행복한 아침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소서. 사무엘하 칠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높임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였습니다. 다윗의 시대나 현재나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높이기보다는 자신을 높이기를 갈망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루스벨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뭇별 위에 자신의 보좌를 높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과 비기겠다는 사탄의 태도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하나님에 대한 태도와 완벽하게 대조를 이루는 것입니다. 성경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높여 찬송하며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윗의 겸비한 태도는 오늘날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태도이며 이렇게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불리울 것입니다.